네, 설 연휴가 끝나자 스크린쿼터 축소에 대한 영화인들의 조직적인 반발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영화인들은 어젯밤부터 정부의 스크린쿼터 축소 방침에 반발해 릴레이 철야 단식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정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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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린쿼터 지켜내어 문화주권 사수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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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수하자!
정부의 스크린쿼터 축소 방침에 대한 영화인들의 반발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한미투자협정 저지와 스크린쿼터 지키기 영화인 대책위원회 관계자 50여 명은 어제 오후 8시 서울 남산동의 감독협회 시사회장에 모여 릴레이 철야 단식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문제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급박하게 그것도 설을 앞두고 <laughs> 바로 앞두고 갑자기 이렇게 몰아가시는지 저는 좀 안타깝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국익에 무엇이 도움이 되는지 우리 한번 차분하게 밀실에서 회의에서 싹싹 만들지 말고 투명하게 얘기를 해보자는 얘기죠.
영화인들도 그 FTA가 먼저 BIT 때는 뭐 말할 것도 없었지만은 FTA 이런 협약을 체결함으로써 우리 국익이 정말로 많이, 진짜 많이 도움이 된다. 그리고 확실히 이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하고 그렇게만 된다면은 여기도 충분히 그런 타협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상영을 안 하기로
영화인들이 정부의 스크린쿼터 축소 방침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것은 정부가 영화를 산업적 시각에서만 접근하고 문화적 시각으로 바라보지 않는다는 것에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오해인데요. 그야말로.
집단 이기주의다. 그게 집단 이기주의일까요, 그게? 한국 영화가 몰락하면은 다시 한번 대중들은 생각하시겠죠. 영화라는 그 매체 자체가 그 나라에 있어서, 대중들에게 있어서, 특히 우리나라에서 정부 관료들의 어떤 시각으로는 장사거리 내지는 유흥거리에 불과했던 거죠.
특히 할리우드에서 직접 작업을 해본 영화배우 박중훈 씨는 스크린쿼터 축소 후 할리우드 유통만 진출에 따른 한국 영화 위축을 우려했습니다.
4천억 원에 관련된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감사한 일입니다, 사실은. 그것은 영화 제작에 관련된 문제고요. 지금 스크린쿼터는 영화 유통에 관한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아이가 아플 때는 약을 주는 것이지 학용품을 사주는 것이 아니거든요. 감사한 일이지만 다른 문제입니다.
4천억이 뭐 중요해요? 네?
그 돈 뭐 중요해요? 4천억이. 그 돈은 결국 어디서 나오는 건데? 오히려 더 반감만 사잖아요. 국민 여러분들한테.
이날 회의에서 영화인들은 새로운 대책위 출범을 결의하고 오는 8일 오전까지 진행되는 릴레이 철야 농성과 광화문에서 있을 대규모 집회 등 향후 투쟁 방향을 확정지었습니다.
앞으로 7일까지 농성을 하고 8일날 장외 집회를 하는데 그 이후의 일정은 7일 동안 농성하면서 토론하고 학습하고 하면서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들의 목표는 스크린쿼터 축소 방침을 철회시키는 것이니까 그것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강구할 겁니다.
같이 논의하고 좀 아주 슬기로운 해결 방향을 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참여정부 각성하라!
릴레이 철야 단식 농성에는 감독 배우를 비롯해 영화계 관계자들이 대거 참여할 예정입니다. 영화인들은 오늘 오후 기자회견을 열고 구체적인 투쟁 방향을 발표합니다.